안녕하세요, 그리봇입니다. 여러분들은 여름 휴가 준비하고 계신가요? 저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졸업작품 준비해야 되거든요. 하하하하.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다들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시겠죠? 그래서 제가 보기만 해도 시원해지는 챌린지를 준비해왔습니다. 붓 없이 나이프로만 해변 그리기. 자, 꼭 성공해서 여러분들 안구 여행 보내드릴게요. 그럼 바로 그리러 갈까요?
챌린지.
자, 오늘 사용할 재료, 나이프 큰 거, 작은 거, 몽마르아트 아크릴 물감 삼십육 색, 모델링 페이스트, 두꺼운 질감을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젤스톤, 돌가루가 섞인 아크릴 물감으로 거친 표면에 두꺼운 질감을 표현하고 싶을 때 사용합니다. 캔버스에 그릴 거예요. 이제 캔버스 처음 쓰시는 분들이 의아해하는 거, 이건 도대체 뭘까? 이 아이스크림 막대기 잘린 것 같이 생긴 애, 아이들은 무엇인가? 이 캔버스가 변형이 되는 걸 막기 위한 고정 막대라고 해야 되나? 캔버스 구석마다 보시면 이렇게 홈이 있거든요. 이 홈에다가 이런 식으로 끼워주는 겁니다. 이제 나무가 습기를 먹고 이제 뒤틀릴 때 그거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 그러니까 강화가 돼요. 나이프로만 그려야 돼요?
다른 거 절대 일절 안 돼요.
그럼 그라데이션 어떻게 해요? 이게 너무 당황스러워서 뭐라 할 말도 생각이 안 나는데 뇌정지가 와버렸는데 억합니까 이걸? 뭐 일단 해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색 하늘을 먼저 섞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거 처음 해봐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뭔가 물을 섞으면 좀 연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밑에는 살짝 그라데이션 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노을 지는 듯한 그라데이션을 표현해 줄게요. 지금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막 바르고 있어요. 여기는 이 색깔 들어가겠지? 하면 그냥 망설임 없이 발라버리고 있습니다. 어, 뭐야, 이게 긁히기도 하네요? 그러면은 이걸 이용해서 살짝 이렇게 하면은 구름이 그냥 뚝딱 나와버리겠죠? 일단 여기를 살짝 긁어내주고, 야, 이렇게 하니까 구름 그냥 바로 그냥 뚝딱. 이제 할 거 바다를 칠해야겠죠? 이 젤스톤이나 모델링 페이스트를 아크릴이랑 섞으면은 이게 둘 다 하얀색이다 보니까 파스텔 톤이 되는데요. 근데 저는 파스텔 톤 색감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지금 되게 색감도 마음에 들어요.
바다에 대한 추억, 서해 쪽 추억이 많은데 할머니가 안산 사셨어가지고 이제 주말마다 오이도를 갔었던 그런 기억이 있네요. 오이도 특징, 갯벌이에요. 거기 뻘이 있는데 그 뻘에서 뭔가를 잡으려면 이제 돈을 내야 됐어요. 어려서부터 이제 자본주의의 그 맛을 알게 됐다고 해야 되나? 그 돈이 있어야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구나 하는 그런 걸 일찍 깨달았어요. 추억이죠, 이것도. 지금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모르겠어요. 근데 뭔가 나오고 있어요. 마치 어렸을 때 마트에서 소리나는 촉감 책 사서 재미지게 갖고 노는 그런 기분이에요. 야, 이렇게 바다가 그냥 파도가 그냥 촥 하면 이제 경치에 감탄해서 그냥 바닷물에 은근슬쩍 오줌 한번 그냥 싹 하면은 기분이 얼마나 좋은데. 솔직히 바다에서 오줌 싸본 적 있다 인정? 댓글로 남겨주세요. 박제해놓게. 파도랑 관련된 영화 아바타 보세요. 아바타. 이번에 나온 아바타 투가 내가 극장에 있는 거야, 바다에 있는 거야 딱 하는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그래픽이 엄청 좋아요. 바다를 정말 어떻게 해야 이쁘게 보여줄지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이제 밑에 모래사장은 이제 젤스톤을 한번 써볼게요. 이거 느낌이 진짜 그 바닷가 모래사장에 젖은 모래 딱 푸는 그 느낌이에요. 이야, 이거 회색 섞으니까 진짜 그냥 콘크리트인데? 소리도 그냥 콘크리트인데요?
갈리는 거 아니야?
내가 그림을 그리는 건지 공사장에 있는 건지 헷갈릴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이제 하얀색으로 이제 파도의 그 철석철석 그 부분을 해보겠습니다. 이 파도를 보면 마치 저희 인생 같지 않나요? 어쩔 때는 잔잔한 바다처럼, 어쩔 때는 휘몰아치는 파도처럼 순탄치만은 않은, 그렇다고 늘 격정적이지도 않은, 그게 바로 인생의 재미 아니겠습니까?
파도가 치면서 이제 튀기는 그, 그거 있잖아요. 그거. 예, 그거. 알죠? 이제 찐막으로다가 이제 바다의 어두운 물결 부분을 표현해주고 그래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아요. 어때요? 보니까 마음까지 시원해지지 않나요? 이제 저희 업로드 시간이 아홉 시인데 혹시 주무시려고 누워 계신 분 계신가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안구 남친이 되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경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끝!
챌린지.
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지가 않았고 시원한 색들의 페이스트와 젤스톤을 섞으면서 기분까지 시원해지는 챌린지였어요. 올여름 여행 가기 어려우시더라도 짧은 휴일에 잠깐이나마 이렇게 가고 싶은 해변이나 바다 그려보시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싶은 풍경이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저는 다음에 다른 그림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